자, 지금부터 74번에 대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이 문제를 건너뛰고 푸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부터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우측면도를 기점으로 먼저 만들어야 되고, 많은 분들이 요 숨은 선 때문에 정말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이쪽에 대한 길이는 평면도에 128이라는 수치가 있고요. 그리고 높이는 70mm 정면도에 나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거를 먼저 그려볼 건데, 순서를 말씀드리자면 측면으로부터 먼저 작업을 해서 이렇게 돌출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원을 뚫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살을 붙이고, 마지막으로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를 그렇게 해서 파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REC를 써서 골뱅이 128, 70으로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 객체 폭발을 진행을 해서 이 바닥으로부터 10mm를 한 번 더 올리고, 자, 그 다음 여기를 요마만큼의 치수는 이쪽에 나와 있는 50mm가 되겠습니다. 결국 50mm로 해서 얘를 한번 띄워주고, 그러면 트림으로 이 부분을 지우고 요 선도 지우고 이 선도 일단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28mm 수치가 있기 때문에 간격 띄우기 28로 얘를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연장을 해서 이 부분을 완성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원을 좀 그려볼 건데요. 이 원은 여기에 끝에서 20mm, 그러니까 요만큼이 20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바닥에서 요만큼은 52mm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딨냐면 여기 있죠. 그러기 때문에 쉽게 자리를 잡는 방법은 여기다가 원을 그려요. 지름 22짜리를 그리시고 무브를 해서 위로 52, 다시 무브해서 오른쪽으로 20mm를 하면 이 자리를 배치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모따기가 되어 있는데요. 요 사이즈는 38이기 때문에 요만큼이 38mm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격 띄우기 38로 띄워주고 교차점에서 각도 30도로 내려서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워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대망의 이 부분 때문에 정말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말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이 커다란 원의 센터는 여기 12mm라고 나와 있죠? 잘 보세요. 라인으로 요 센터에서 오른쪽으로 12mm를 그립니다. 그리고 요 끝에다가 반지름 82짜리를 그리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 일단 이 선을 요만큼 늘려요. 교차가 될 수 있도록. 트림으로 늘립니다. 그럼 여기 부분이 이제 무브를 써서 기준점으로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무브를 써가지고 할 건데 얘가 요렇게 가야 되는 이 포인트가 20mm죠. 그러니까 20mm로 선을 하나 더 그려줍니다. 그 다음 무브를 써서 너 이리 와. 그 다음 여기는 불필요한 선들을 모두 지워주면 되는 겁니다. 물론 여기를 지금 지우셔도 되지만은 일부러 남기겠습니다. 그래야지 좀 더 편하거든요. 자, 일단 3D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view는 컬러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네들을 좀 세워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3R을 써서 얘네들을 빨간색 축으로 한 번, 파란색 축으로 한 번. 그래서 전부 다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얘네들에 대한 사이즈가 있는데 전체가 122mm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ress pull이라는 기능, 요 기능을 쓸 건데 이 기능을 이렇게 커서를 대면 이 부분도 인식이 되죠. 여기를 마이너스 122 엔터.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이렇게 찍어서 마이너스 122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 또한 마이너스 122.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커서를 왔다 갔다 하면은 영역이 잡힐 겁니다. 됐죠? 마이너스 122. 자, 그럼 이렇게 살이 붙게 되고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하나로 합쳐줍니다. 유니온. 하지만 요만큼이 잘리잖아요. 그죠? 22mm가 잘리기 때문에 press pull을 다시 한번 사용해서 이 부분을 마이너스 22 엔터, 이 부분도 마이너스 22 엔터. 그럼 이렇게 좀 잘라주는 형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랑 숫자를 더할 건데 결국 40mm죠. 그러니까 이 원을, 커다란 원을 무브해서 이쪽 방향으로 40mm를 밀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돌출을 해서 60mm로 할 건데 마이너스 60으로 돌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집합으로 얘 찍고 엔터, 얘 찍고 엔터 하면은 금세 만들어지는 예제문이에요. 자, 그래서 얘를 쏙 빼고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이렇게 지워주시면 완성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거리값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크롤을 이렇게 돌리시고 얘를 굳이 와이어로 안 해도 되겠네요. 3P 엔터 A, B, C 하시고 리스트로 확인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217.8642 나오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DEF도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선은 지우고 다시 한번 3P를 써서 D, 자, E, F, 자, 리스트 확인. 그러면 145.1754 나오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말 간단한 문제예요. 이 원을 어떻게 배치하냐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